한국은행 남의 집 자산 그만 건드려. 응? 고장 건수로 휴대폰 바꾼 것만 해도 천필이여 만필이고 부끄러워. 그리고 어째서 이렇게 음모하게 다 알면서 내 것만 손 타놓고 화병 걸린 여자로 사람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도와줘야 될 현금을 안 줘. 응? 내가 에스케이 가갖고, 응? 말씀드려? 아니, 자기 본인이 가게 가서 기계를 사서, 응? 비디오를 찍어서 연인과 같이 날리는 말을 내 스스로 혼자 혼자 해서 승물 넘어와? 어? 승물 넘어오냐고? 내 폰번을 두 번 넣냐고? 어? 내 본체 기계를 내가 꺼, 꺼서 시험 삼아서 갔으면 그만 놀아야지. 정설모, 나한테 더 이상 누나 누나 하면서 그만해. 어? 직장 그만두고 만난 지가 언제요? 어? 구십 년도에 만났어. 중소기업도. 어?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해요? 어? 일생이 각시 만난 것도 내가 안다고 생각하냐고. 나를 뭘 추적여? 뭘? 뭘 추적여? 인간 세상, 어? 내가 비디오 찍어도 상대한테 알리고 싶지 않아. 그러나 내가 미령동 와서 화해법 알려줬잖아. 화해법. 응? 다 아는 사건 비디오 찍어서 보내야 터키 네가 주둥아리로, 응? 비디오 사건 쏘리 쏘리 그런 짓 하지 마. 응? 너 터키가 뭐냐? 네 가문이요? 내 나라 대한민국에 앉아서 폰대리점이 지금 역사 없는 전화국 없냐? 어? 터키가 뭐려? 어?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여자는 이북 여자. 누구냐? 내가 생망 때리지 않냐? 응? 미국 사람으로 오인했다고 터키. 어? 급속 상관 그만해. 어? 이 아파트 와서 터키, 이스라엘 자 그만하고. 알았어? 그날 나보고 분명 말했지. 경찰 불러? 경찰. 응? 근데 어떻게 해요? 이 집에 오기 전에 휴대폰이면 휴대폰, 개인 사적인 감정이면 감정, 전부 다 보철 고쳐. 응? 응? 네가 어디라고 대한민국 가서 보철 이빨 집어 쳐놓고 뭔 그것마저 나를 보고 치료해 이 개 넋 빠진 놈아. 응? 민생 이십 살인 게 알아서 네 나라 터키를 가서 고치든지 이북 가서 고치든지 마음대로요. 참 마지막 술 알코올 막 처먹고 네 엄마는 이빨 다 뜯어버리더라. 에? 망치를 막 두드려. 술 먹고 못 버틴 게 알았냐? 에? 감사 나와 감사.